예수님은 세상의 모든 왕보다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하지만 화려한 왕궁이 아니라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나사렛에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로마 황제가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자기 고향으로 가서 이름을 등록하라고 명령했어요. 그래서 마리아와 요셉도 베들레헴으로 가야 했어요. 하지만 마리아는 아기를 곧 낳을 때가 되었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베들레헴에 도착했지만 머물 곳이 없었고 결국 동물들이 있는 마구간에서 아기 예수님을 낳아 구유에 눕혔어요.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가장 먼저 들은 사람은 왕이나 부자가 아니라 목자들이었어요. 당시 목자들은 사람들에게 별로 중요하게 여겨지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가장 먼저 기억하시고 기쁜 소식을 전해주셨어요. 예수님은 부자나 유명한 사람들만을 위해 오신 것이 아니에요. 가난한 사람, 외로운 사람, 힘든 사람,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위해 오셨어요. 누구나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요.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답니다.